이게 지금 우리 찍는 거라고.
어, 어, 지금 찍고 있다.
되나?
어, 어.
어,
그래, 나.
뭐 어떻게 나오겠지 뭐.
자, 키 뭔데, 이거?
이 네 개 일단 이게 아마 작은 손 작은 발 큰 손 큰 발인가 이럴 거야 아마.
아, 클라.
일단 그거.
뭐 해보.
어차피 뭐 촬영 세팅 다 돼 있으니까 뭐 어떻게 건드, 건드시진 않겠지.
아, 비디오 다 돌려놨다. 어.
어.
뭐야?
야, 나, 야, 아니, 네 생각에서 일단 나도 존모스로 골라줄게.
아, 끌라. 그럼 난,
야, 나도 한 번도 안 해봤어, 저거.
그럼 난 전잘로 해야지. 이거 뭐지?
야, 왜 아테나가 이오리쯤에 있냐? 얘 뭐냐, 얘?
신캐 위주로 골라야지.
하토리? 얘 뭐냐? 저, 이거 뭐, 이거 마시.
일단 누나 본 걸로 해야지.
얘는 뭐냐? 얘 뭐냐?
릴리 옆에. 마이 옆에, 마이 옆에.
롱이란데?
얘 또 뭐야?
나 전부 다 신캐로 골랐어, 지금.
얘 또 뭐야?
전부 다 신캐야, 내 지금 쓸 줄 모름, 진짜. 쓸 줄 모름.
그래, 내, 나는 문제는 다 캐, 애니, 애니만 아는데 아무것도 몰라.
콜라 콜라.
<laughs> 걔들 이거 보고 아무것도 몰라, 나 지금.
일단, 기본적인 기술은 이거다.
야, 치즈인 줄 알았는데 그냥 다른 애네?
뭐, 밑, 밑앞, 손, 아니면 밑앞, 발, 아니면 밑뒤, 손, 밑, 밑뒤, 발, 이런 거 아니면 밑뒤, 밑뒤, 손, 밑뒤, 밑뒤, 발, 이런 거다. 대부분 캐.
근데 밑뒤 해가지고 기술 넣는다, 그치?
어. 아니면 두 바퀴 돌리고 주먹이라든가 대체로 그런 command가 많다.
이렇게?
어, 이래 돌리고 뭐 이런 거.
정말 대단해. 지금 촬영 돌아가고 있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나도 일단 신캐 나서 무조건 존무시야, 나도 지금.
아, 뭐, 나 일단 해봐야 돼. <laughs> 나 지금 아무것도 몰라, 나 지금.
캐릭을 아는데 하나도 할 줄 모르는 애다, 지금.
<laughs>
뭐야, 진짜야?
지금 게임은 아는데 캐릭터를 하나도 모르는 애다, 지금.
뭐 하는 놈이야?
아, 씨.
야, 나 공룡해봐야겠다, 공룡.
내가 네 생각해서 지금 핸디캡 생각해서 하나도 모르는 놈을 골랐는데, 지금.
아,
아, 씨.
오! 뭐지, 이거?
그런 차이가 있어?
와.
야, 뭐야, 자꾸 나가는데, 지금.
대기다, 기다, 기다.
야, 야, 내가 지금 내가 알려준 대로 나는 거야, 지금?
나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아이, 아이.
뭔 차이인지 알 것 같아.
오! 엎어졌어.
아! 괜찮아. 아, 아.
엎어졌어, 지금.
괜찮아. 열애만 뭐.
정말 대단해. 이 시대의 게임이라니.
아, 내가, <laughs> 내가 이겼나?
네가 이긴 거야, 임마.
아, 같이요.
아이씨, 진짜.
아, 난 이것을 보기 위해 살아왔던 건가?
오, 오, 이런 거구만. 야, 또 떨어졌어, 지금. 어떡해.
아, 이거 아니, 마 신경 써. 어, 신경 쓰지 마. 내가 알아.
아이씨, 내 지금 올리고 있는 동안에 자꾸 때려, 지금. 어?
원래 기술을 방해하라고 하는 거다.
정, 정의 구현해줘야겠네.
<laughs>
안 되겠네. 정의 구현해줘야겠네.
기술을 원래 방해하는 겁니다. 자, 락고.
얘도 야는 command 할만하겠다. 듀오론이랑 비슷한데, 얘는 왜, 왠지?
비교에 대응하는 기대 가능입니까?
몰라.
듀오론 이천삼에 나왔던 개캐 한 명 있음.
라고 하는 겁니까? 게임은 그나마 좀 낫긴 한데 마지막에 게임이 낫다고? 곧가.
뭐야?
이게 다 보여?
아,
죽은 것인가?
뭔가 좋은 기술 나온 것 같은데 난 잘 모르겠다.
이펙트가 너무 구려. 이거 옵션에서 이펙트 업그레이드가 있겠지.
오, 얘는 쓸만하다. 근데 신캐 중에 내 지금 지금 써보니까 얘는 그래도 좀 쓸만한 편이다.
저음일 거야.
얘는 지금.
이거 플레이스테이션 게임.
괜찮아, 괜찮아. 좀 쓸만해.
옵션 없어? 플레이스테이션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이번에 만들겠지.
야, 한번 죽어라. <laughs>
죽어달라고? 아, 그래요? 한번 죽어보자.
아, 왜?
아니, 나도 뒤에 있는 신캐 쓰고 싶다고 한번 죽어달라.
아, 그럴라. 아.
날 죽이시오.
아, 뭐.
알고 보니 죽이시오.
처음 보는 애들만 해봐야겠다. 캐릭터도 존나 얇은 데다가 모션도 존나
아니, 너, 그래.
야, 빨리 줘라.
구리고.
지금 뭐, 지금 줘도 못 먹냐, 넌?
테켄 연전 연승.
더 올라오고 올라왔네.
움직이는 것도 이상해 심지어.
아, 엠비씨.
이거 모션도 중간에 없어지는 것 같아. 저거 봐. 끊기는 거 아니냐? 중간에 모션 스킵이 된다니까 아예. 이게 뭐냐? <laughs> 실비라고 했잖아 내가. 아니 실비 아는데.
잠시 후 세 시부터 플레이스테이션관 안쪽에 마련되어 있는 이벤트 스테이지에서는 길티기어 코스튬 플레이어의 포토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와, 쟤 뭐냐, 로봇이냐?
관람객 여러분들께서는 잠시 후 세 시에 진행되는 포토 이벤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길티 기어는 모르지만 일단 찍어놔야겠다. 와, 멋있다. 너무 멋있어. 전기로 날아다녀. <laughs> 정전기냐? 필살기다.
오! 아주 나 저거
필살기 정말 대단해. 이펙트 봐.
저거?
뭐야 저거? 야, 야 저거 아테나 짬 아니냐?
야, 이게 나갈 줄 몰랐는데, 나도. 지금 막 누른 건데. 할 줄 몰랐어.
저거랑 저거랑 비교하니까 좀 그렇지. 아싸 실비.